구약 성경에는 우물 이야기가 꽤 있습니다. 중요한 만남이 우물가에서 자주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리브가를 어디에서 만났지요? 우물가에서 만났습니다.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을 만난 곳도 우물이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으로 망명한 후에 아내가 될 십보라를 만난 곳 역시 우물가였습니다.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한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우물가에서의 만남이 결혼으로 이어졌듯이 예수님은 그 여인의 영적인 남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 여인은 바로 우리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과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램이었어가 아니라 그것은 예수님의 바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셨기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셨기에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했더니 우리를 예수님의 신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아멘. 통과하여야. 영어 성경을 보면 머스트를 사용했습니다. 헬라어로는 데이입니다. 지난 주일 설교에서도 이 데이를 말씀드린 적 있죠. 반드시 뭐뭐 해야 한 데이. 그래서 데이입니다. 유대인은 사마리아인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구절의 표현대로 하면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당시의 관습이었고 그 시대의 분위기였고 대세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땅과 사람들을 경멸하니 사마리아인들도 가만히 당하고 있을 리가 없지요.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을 테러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로 여행하는 것을 기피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통과할 때 훨씬 편하고 길이 좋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마치 전라도에서 출발해서 경기도를 가려고 할 때 충청도를 통과하면 빠르지요. 그런데 충청도 땅을 밟기가 싫어서 경상도로 넘어갔다가 백두대간 타고 강원도로 가서 경기도로 들어오는 형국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죠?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예수님은 당시의 관습과 시대 분위기와 세상의 통념과 대세를 따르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항하셨습니다. 나는 이러한 차별과 부당함에 동의할 수 없다. 거기에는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살고 있다. 육 절을 보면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다고 합니다. 그대로 앉으셨다, 이런 표현을 보면 우리는 이런 느낌을 받아요. 예수님이 여행을 하시다가 이제 피곤하셔서 어떤 우물 곁에 털썩 주저앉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죠. 그런데 여러 성경을 참고하고 문맥과 의미와 뉘앙스를 감안하면 이렇게 읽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은 피곤하실 정도로 쉬지 않고 계속 걸으셨고 마침내 야곱의 우물이 있는 동네에 도착하셨다. 그리고 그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다. 목적지에 도착하셔서 야, 머네, 이제야 도착했구나. 잘 됐다. 됐어. 하시며 안도하시는 뉘앙스입니다. 핵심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복음입니다. 구원의 시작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찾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말씀을 건네셨습니다. 이 자체로도 놀라운 일이에요. 당시 유대인들은 길에서는 어떠한 여성과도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율법이었습니다. 심지어 자기 아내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인에게, 심지어 여자에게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가 어떤 배경과 조건을 가졌든 예수님은 구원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배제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누군가를 소외시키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차별과 배제와 소외시킴은 범죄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듯이 예수님 우리 역시 화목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참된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칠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을 건넵니다. 물을 좀 달라. 예수님은 지금 의도를 가지고 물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잘 들으셨다면 바로 앞장인 삼 장에서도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구원, 거듭남을 설명하실 때 물과 성령을 이야기하셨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구약의 에스겔서를 인용하신 말씀이라고 제가 설교했습니다. 물로 씻듯이 우리를 씻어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동일하게 성령님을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니고데모에게는 성경을 인용하시면서 말씀하셨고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일상에서 경험하는 물을 매개로 성령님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전도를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간혹 전도자들이 듣는 이를 존중하지 않는 경우를 보지요. 듣는 사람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성경만 외워서 윽박 지르듯이 전합니다. 강권하라는 말씀에, 말씀에 그것을 새기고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전도를 배우지 못한 무모함이 무례한 기독교를 낳았습니다. 내가 전하려고 하는 복음을 굳게 붙들되 상대, 상대방에 대한 존경과 예의와 고려가 함께 갈 때 소통이 되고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복음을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에게 맞게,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에게 맞게 전했다.
예수님은 동일한 메시지를 다른 방법으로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에게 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전도자로 부름받았지요? 예수님의 방법을 배웁시다. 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뭐라고 대답합니까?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주겠다는 말이에요? 못 주겠다는 말이에요? 못 주겠다는 말이죠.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당신은 유대인이고 나는 사마리아인이니까. 당신은 남자고 나는 여자니까 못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뭐 다른 곳에서 저 우물 가서 물 좀 떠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우물가에서 물 깃고 있는 여자에게 물 좀 달라고 한 건데 너무 야박하지 않습니까? 저라면 화를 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무안하고 불쾌하지 않으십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외적인 조건을 문제 삼았지만 예수님은 화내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십 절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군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자, 이 말씀 뭐냐면 왜 예수님이 화를 내지 않으셨냐 하면 이 여인이 몰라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화를 안 내는 것입니다. 네가 몰라서 그러는 거야. 이 여인이 두 가지를 몰랐어요. 뭘 몰랐습니까? 예수님이 주실 하나님의 선물을 몰랐고 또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의 청을 거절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주실 하나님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바로 다음 성경인 사도행전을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도행전 팔 장 십구, 이십 절입니다. 펴두시고 이 말씀에는 시몬이라는 요상한 말술사가 등장하는데 이 시몬이 성령을 돈 주고 사려고 했습니다. 성령을 사면 돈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 사도행전 팔 장 십구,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선물이 뭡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령 받게 하시려 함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승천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령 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너무너무 좋은 분이셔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 여인이 모르는 것 두 번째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맥락에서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성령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믿어야 구원을 얻지요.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을 믿어야 성령을 받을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성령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요한복음 사 장 십 절로 가셔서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기서 생수라고 하죠. 예수님은 성령님을 생수에 비유하십니다. 영어 성경을 찾아보시면 리빙 워터, 우물처럼 고인 물이 아니라 생수처럼 살아있는 물, 흐르는 물로 성령님을 묘사한 것입니다. 여자가 반응을 보입니다. 여자는 지금 호칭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읽어주십시오. 십일 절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아멘. 이 여자 아직 감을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이 생수를 준다는 얘기를 듣고는 이 사람이 이 우물 말고 어디 흐르는 강을 하나 찾아냈는가? 그 위치를 나에게 말해준다는 얘기인가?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여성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놀라운 것은 그녀 속에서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그의 호칭이 바뀌었습니다. 주여라고 합니다. 그전에는 뭐라고 불렀어요, 예수님을? 당신이라고 불렀습니다. 물론 이 주여는 우리가 사용하는 예수님을 부를 때 주여라고 부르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냥 영어로 하면 sir, 경칭일 뿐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직 이해는 다 하지 못했지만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우리가 다 이해돼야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다 이해돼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하지만 어쨌든 이 여성은 아직도 여전히 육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물질적 소유, 외적인 조건, 세속적 힘만 생각합니다. 그녀의 말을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소유죠. 이 우물은 깊은데 조건입니다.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세속적 힘입니다. 여러분, 이 여자 육적이지요. 그러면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봅시다. 우리는 다릅니까? 사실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어떤 사람을 세상적인 소유와 조건과 힘을 보고 판단하려 하지 않습니까? 제가 청년부를 지도할 때 어떤 청년의 배우자를 위한 기도 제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해야지요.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을 제가 보니까 전부 세상적인 소유와 조건과 힘에 관한 것들 뿐이었습니다. 물론 그것도 기도할 수 있다고 봐요. 인간인지라. 전혀 무시할 수는 없겠지요. 그게 솔직한 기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청년이 소개팅을 나가거나 선을 보러 가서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체크리스트만 체크하다가 오는 거예요. 사람의 됨됨이를 봐야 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됨됨이라는 것이 어디 한 번만에 다 보이겠습니까? 그런데 딱 한 번 만나고는 와서, 만나고는 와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기도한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기도했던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청년만 육적인 사람입니까? 우리 사회를 평등사회라고 합니다. 국민들의 관심이 온통 집의 평수와 자녀의 등수에만 있기 때문에 평등입니다. 조그만 애들도 만나면 그런다잖아요. 니네 집은 몇 평이야? 중학생들의 꿈 일 위가 건물주라 그러잖아요. 어디 그들뿐입니까? 이래서 안 되고 뭐 저래서 안 되고 여기 출신이면 되고 저쪽 출신이면 안 되고 학력이 어떻고 집안이 어떻고 어디에 살고 뭘 타고 뭘 입고 우리의 관심이 온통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들과 별반 다릅니까? 우리도 여전히 세상 것 놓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그녀의 또 다른 문제는 이 여성은 자기 이야기를 안 해요. 자기 이야기를 절대 안 합니다. 그녀는 그저 상대의 소유와 조건과 힘을 문제 삼더니 이제는 우물의 깊이가 어떻고 우물의 역사와 전통이 어떻고 변죽만 눌릴 뿐 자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우물이 깊은들 뭐가 그리 자기한테 중요합니까? 야곱이 줬다는 게 자기한테 뭐가 그리 중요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대화를 강조하지요. 대화를 많이 하라. 대화를 많이 합시다. 우리 대화 많이 하자. 다짐도 하지요. 그런데 대화의 양도 양이지만 대화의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부부 간에도 그렇고 친구 간에도 교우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금쪽이의 문제를 오은영 박사는 소아무기력증으로 진단하면서 그 원인이 부모에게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금쪽이의 부모는 대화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 싸움입니다. 말만 하면 십이조입니다. 뭐가 불만인데? 몰라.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전부 싸움, 다 싸움이 가는 거예요. 말만 하면 비꼬고 비아냥대고. 말로 싸우다가 안 되면 몸에, 몸의 대화를 나누지요. 몸의 대화가 얼마나 격렬한지 입술이 찢어져서 일일구가 출동하고 경찰이 오고 난리도 아닙니다. 차 안에서 운전하는 내내 싸우고 집에 와서도 싸웁니다. 금쪽이가 불안에 떨며 부모에게 엄마 아빠 제발 싸우지 마 호소를 하자 부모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아빠 싸우는 거 아니야. 대화하는 거야. 내용이 잘못되면 대화를 하면 할수록, 대화가 많으면 많을수록 서로 상처만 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말하는 내용을 한번 보세요. 본질을 얘기하지 않잖아요. 껍질만 얘기합니다. 이 우물이 어떤 우물인지 아는가? 우리 조상이 주신 우물이다. 야곱이 주셨다. 너는 야곱보다 크냐? 우리도 이럴 때가 있죠. 자기를 외면하고 남의 이야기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여러분, 천하 쓸데없는 것이 연예인 걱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영, 우영우, 우영우 맞습니까? 우영우가 잘하든 못하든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수요일만 기다리는 분들이 있죠. 솔로 나라의 영철이와 순호, 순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자기는 감추고 우리는 그저 다른 사람 이야기에만 매달립니다. 야곱이 어떻다는 둥, 우물물이 얼마나 깊다는 둥, 뭐가 중요합니까? 이 여인과 달리 예수님은 자기를 이야기하십니다. 십 절에 보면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지금 누가? 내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내가 주는 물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요한복음을 이제 계속 읽어갈 텐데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하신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육 장 삼십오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다. 팔 장 십이 절. 나는 양의 문이다. 십 장 칠 절. 나는 선한 목자다. 십 장 십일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십사 장 육 절. 나는 포도나무다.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얘야, 나는 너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단다. 너를 나에게 들려줄 수 없겠니? 여러분, 기도 시간에 간구하기에 앞서서, 세상적인 것 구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예수님께 들려드리십시오. 예수님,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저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야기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예수님께 얘기하시면 하나님도 하나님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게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물물만 알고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물물과 샘물입니다. 여러분, 우물이, 우물이 샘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샘이 우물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우물은 사람이 판 거예요. 샘은 자연적으로 솟아나는 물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찾아오심, 예수님의 복음 전해주심, 예수님의 손 건네주심, 손잡아주심, 그리고 우리의 샘물 되어주심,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생명 주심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물물에 매달리며 사셨습니까? 생수가 있습니다. 샘물이 있습니다. 그 샘물은 여러분의 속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생명, 생명의 물이신 성령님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우리 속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본받기 원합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원받아야 할 사람 만나기 위해서, 그에게 생수와 샘물을 주시기 위해서 사마리아를 통과해야만 하셨다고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이 보내시면 어디든 가고, 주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환영하고, 한 가족이 되기 위해서 애쓰는 교회가 생명수 넘치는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믿고 성령의 생수를 마시고 그 생수를 나누어 주는 성도와 교회, 더 나아가 그 속에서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 같은 교회와 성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